청소하려고 로봇 청소기 돌리는데 양말 때문에 멈춰있고 케이블에 걸려서 에러나고 이런 거 진짜 짜증나잖아요. 이제 그런 스트레스 완전 제로로 만들어주는 219만원짜리 로보락 Saros Z72, 현재 무려 30만원 할인 중이에요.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로봇 청소기 역사상 최초로 진짜 로봇팔이 달려서 바닥에 떨어진 양말이나 슬리퍼 발견하면 알아서 집어서 치워버리는 완전 다른 레벨의 제품인데 지금 출시 기념으로 미친 특가 터져서 급하게 알려드려요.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219만원, 즉시 할인 30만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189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219만원짜리를 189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거의 30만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30만원이면 물걸레 로봇 청소기 하나 더 사거나 가사도우미 석 달 고용할 수 있는 돈인데 그 돈 아껴서 평생 쓸 로봇 집사 데려오는 거예요. 게다가 12개월 할부까지 적용하면 한 달에 단돈 15만 8천원이면 내일부터 당장 완전 자동화된 청소가 시작됩니다. 200 파스칼 괴물 흡입력에 80도 고온수 물걸레 자동 세척, 머리카락 자동 절단.